사서님들은 마녀라는 존재를 아십니까? 게임이나 영화, 소설 등에서 등장하기도 하며 악마와 계약하여 마법을 이용하는 사악한 존재로 인식되는 존재, 마녀. 그리고 과거 중세시대는 물론 근대 초기에도 마녀를 사냥하고 심판하는 마녀 사냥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드릴 내용은 바로 마녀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기괴한 도서관 scp재단 시리즈 고리버들 마녀는 살아있다. 지금 시작합니다. 가시죠. 시청 위험 레벨 이, 다소 잔인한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련번호 SCP 삼구구팔, 격리등급 안전, 별명 고리버들 마녀는 살아있다. 문서 삼구구팔 오, 고리버들 마녀라 불리는 존재에 대한 도시전설 웹사이트에서 발견된 자료입니다. 고리버들 마녀. 옛날 옛날에 젊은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부모님의 강요로 인해 증오하는 남자와 억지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숲에서 열매를 채집하고 있던 그녀의 앞에 여자의 모습을 한 악마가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진짜로 원하는 삶을 살게 도와줄 수 있어. 그 대신에 딱 한 가지만 포기하면 돼.
내 영혼을 가져갈 건가요?
그래.
내가 부자가 되나요?
넌 돈으로 얻을 수 없는 강력한 힘을 얻게 될 거야.
진정한 사랑을 하게 될까요?
악마는 멈칫하더니 답했습니다.
그건 모르지.
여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물었습니다.
어, 내 영혼으로 뭘 할 거죠?
악마는 조금 놀란 듯 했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어. <laughs> 먹을 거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지.
여자는 악마의 제안을 수락했고 시간이 흘러 그녀는 매일매일 악마와 만나면서 악마에게 과일이나 액세서리를 주었고 점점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악마는 그녀의 크고 작은 질문에 답을 해주거나 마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결혼한 뒤 줄곧 남편에게 학대받던 그녀는 결국 마법을 이용해 남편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 후 남편은 더 이상 그녀에게 나쁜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속으로 향하는 아내를 본 남편은 그녀를 쫓아갔고 그곳에서 악마의 꼬리를 흔드는 아내를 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즉시 마을로 달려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아내, 그녀가 마녀라고 알렸고 결국 그녀는 수많은 마을 주민들에 의해 말뚝에 매달리고 다리가 부러지게 되고 허수아비처럼 나무 십자가에 매달린 뒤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 후 버려진 그녀의 불타고 남은 시체에 악마가 다가왔습니다. 악마는 그녀에게서 받았던 영혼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러자 바닥에 깔려있던 고리버들이 그녀의 뼈를 감쌌고 영혼은 불길을 내뿜기 시작하면서 그녀를 다시 살아나게 했습니다. 여전히 다리가 없지만 불타는 모습으로 살아난 그녀는 곧장 남편에게로 향했고 한밤중에 잠을 자던 남편을 침대에서 끌어내리고 그 위로 올라탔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불꽃이 남편에게 옮겨붙었고 그녀는 양손으로 남편의 눈을 파내고 남편의 다리를 잡아뜯은 뒤 자신에게 붙였으며 남편의 온몸이 녹을 때까지 계속해서 불태웠습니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불이 난 걸 보고서 사람들이 하나둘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맹렬히 불타는 집에 문이 열렸고 그 안에서 이전에 마녀라 불리며 화형당했던 그녀가 걸어나왔습니다. 이후 남자의 시체는 어디에서도 그 흔적을 찾을 수 없었고 그녀를 고리버들 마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 후 고리버들 마녀는 자신의 남편과 같은 사람들을 영원히 벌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미국 매사추세츠주의 마을 댄버스에서 기묘한 인간의 사체가 발견되었습니다. 댄버스 마을이 과거에 세일럼 빌리지로 불렸을 당시인 십칠 세기 후반에 숨을 거둔 것으로 추정되는 이 사체는 scp 재단에게 회수되어 SCP 삼구구팔로 지정되었습니다. SCP 삼구구팔은 다리가 없으며 심각한 수준의 사도 화상을 입은 상태였고 고리버들과 못 끈을 이용해 허수아비처럼 꾸며놓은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SCP 삼구구팔의 드러난 뼈 부분에서는 끊임없이 가연성 액체가 흘러나왔으며 그 성분은 에탄올과 인간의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열한 시에서 오전 네 시 사이에 SCP 삼구구팔은 화염에 휩싸이며 불타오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맹렬하게 불타고 있음에도 SCP 삼구구팔은 아무런 손상이나 그을음조차 생기지 않았습니다. 만약 SCP 삼구구팔이 불타고 있을 때 적절하게 격리하고 있지 않을 경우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도 불타오르게 됩니다. 다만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다른 사람을 죽였던 사람과 애인을 물리적으로 학대했던 사람을 불태웁니다. 참고로 사고나 정당방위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는 제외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SCP 삼구구팔이 스스로 불을 만들어낼 수 없는 상태일 경우에는 다른 사람을 불태울 수 없었으며 대신 목표물이 된 사람은 가슴과 머리에서 약한 통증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SCP 삼구구팔의 목표물이 된 대상을 정밀 검사한 결과 SCP 삼구구팔의 목표물이 된 사람은 전신이 불타는 와중에 복부에서 펄펄 끓는 에탄올이 대량으로 생성되었으며 만약 구토를 할 경우나 사망하기 전에 불을 껐을 경우에도 영구적이고 심각한 장기 손상 및 신경 손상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불타고 있는 상태로 내버려 둘 경우 목표가 된 사람은 지방과 에탄올에 의해 복부를 중심으로 녹아내리며 결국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모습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여담으로 SCP 삼구구팔의 목표물이 누구인지는 미리 알 수 없기에 격리 중인 기지에서는 즉각적인 조치를 항시 준비 중입니다. 현재 SCP 삼구구팔은 불에 타지 않는 특수 불연성 격리 보관함에 격리 중이며 산소가 없으면 불을 만들 수 없기에 진공 상태로 격리 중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SCP 재단에서는 SCP 삼구구팔을 발견했던 댄버스 마을을 조사하던 중 연관성이 있는 자료를 회수했습니다. 그로 인해 SCP 삼구구팔은 십칠 세기 세일럼에 살았던 캔디스 헤이즈라는 여성과 관련이 있다 추측하고 있으며 천육백구십삼 년 유월 팔 일 마녀 재판의 취조 내용으로 보이는 기록을 통해 아버지에 의해 증오하는 남성과 강제로 결혼하게 된 캔디스 헤이즈가 악마 클로비스와 사랑에 빠져 마녀임을 자백하고 화형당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든 헤이즈의 아내 캔디스 헤이즈가 천육백구십삼 년 유월 십일일 처형된다는 내용의 문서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자신을 클로비스라고 말하며 캔디스 헤이즈에게 쓴 내용의 편지가 어느 지하실 베개 밑에서 발견되었는데, 당시 편지는 아직 개봉되지 않은 상태였으며 편지 속 내용은 클로비스가 캔디스 헤이즈를 살렸다는 내용과 그녀를 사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scp재단의 연구팀이 에스씨피 삼구구팔을 검사하던 중 모두를 당혹스럽게 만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스씨피 삼구구팔이 마녀 사냥을 당해 죽었던 캔디스 헤이즈라고 추측하던 와중에 에스씨피 삼구구팔의 골격 구조와 위치가 일관적이지 않으며 무엇보다 성별이 남성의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현재는 에스씨피 삼구구팔의 몸을 이루고 있는 시체가 캔디스 헤이즈가 아니라는 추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에스씨피재단에서 에스씨피 삼구구팔을 진공 상태로 격리한 뒤로 별다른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만, 기묘하게도 에스씨피 삼구구팔을 회수했던 지역인 매사추세츠에서 일일 사건 범죄량이 영 점 삼이 건에서 영 점 사팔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증가한 사건의 살해 방법은 대부분 방화로 인한 살인이었습니다. 또한 공통적으로 흉부부터 골반까지 사라진 형태의 살인사건이 다수 있었으며, 에스씨피재단에서는 용의자를 체포 및 격리 후 유클리드로 분류할 계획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데이트 폭력을 행하거나 가정폭력을 행하는 사람, 그리고 사람을 죽인 살인자를 불태우고 복부를 녹여 처형하는 존재 에스씨피 삼구구팔 고리버들 마녀는 살아있다. 우리 모두 착하게 살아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기괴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